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초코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초코입니다.
오늘 핫초코님이랑 할 거 토토 영상을 강아지 영상을 안 보내줘서 지금 보내게 되었습니다.
또 이렇게 누워있어요.
자, 토토야. 토토야, 일로와. 아, 얼굴 보여줘야지. 아유, 얼굴 귀여운 거 보세요. <laughs> 저 화내다가 또 지금 도망가고 있어요. 지금 제 동생 현중이 알죠? 걔한테 도망가고 있어요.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?
잡아올까요?
아니요, 그러면 또 더 화낼 것 같아요.
잠시만 기다리세요.
아, 잠깐만! 안 해도 돼! 안 해도 돼! 안 해도 돼! 왜 안 보여? 아, 안 보였죠? 안 보인다면 말해주세요. 제가 지금 안 보고 하고 있어서. 아, 진짜. 아, 보려면 안 보고. 여기 있습니다. 더 가까이요?
또 보여요?
아, 토토 또 도망갔어요. 아, 토토. 여러분들, 우리 집에 시끄러운 소리 나죠? TV 보고 있어서 그래요.
여러분! 제가 영상 2개 찍었었는데 잘못해서 3개나 올렸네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요, 댓글에 하초코라고 써져 있는 거 누르면 터치하면 이제 김김용대 TV 들어와서 댓글 보면 제가 이제 또 적어놨거든요. 그래서 그 댓글 버튼 딱 누르면 갈색 있죠? 동그란 거 제 이름 있을 거예요. 그거 터치하시면 이제 한 번만 터치해주세요. 한 번 터치하시면 제 영상 나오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.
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있잖아, 몇 명 안 될 것 같아. 왜냐면 알아? 왜냐면 우리가 TV에 한지
한 4명, 3명밖에 안 돼요.
서연이는 지금 제가 구독을 해줘서 한 명이고요. 저는 지금 4명이에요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이 저희가 TV 찍는 걸 몰라서 그런 것 같아요. 억울합니다. 근데 강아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말만 하지 말고 보여드리겠습니다.
두두야!
토토야! 아, 안 보였습니다. 아깝죠?
너도 이제 캄캄하게 가라.
됐다.
어? 내일 놀아, 내일 가갖고.
가자. 여기 있습니다.
그쵸?
캄캄하게.
자, 잘 보이죠?
자, 여러분 저는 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
아, 같이 밥 먹고 가자.
밥 먹고요.
야, 너무 늦었어.
아, 아닙니다.
내일 와서 놀아.
몇 시야, 몇 시야?
어.
띠용. 어디 고모님이랑 좀 있으면 55되고 7시 되네요. 7시에 저 가야
아, 근데 7시 넘어서 집에 갔다.
7시 다 됐다.
봐봐. 자, 그러면,
지금 7시면 저 가야 해요. 어디 보자. 6시.
빠이빠이. 빠이빠이. 아, 미안. 얼굴 안 보여. 빠이빠이.